쌀쌀한 날씨가 되면 주전자 필요하시니까 가장 예쁜 아이, 가장 감성적인 아이로 데려왔어요. 후지호로는 법랑으로 너무 유명한 일본 브랜드입니다. 천구백사십칠 년부터 시작했으니까 약 칠십칠 년 전통으로 오랜 기간 고급 법랑을 제조했고요. 태국 전문 공장에서 만들어지기 때문에 실제로 받아보시면 마감이며 코팅이 상당히 깔끔하게 잘 만들어졌다고 느끼실 거예요. 법랑 제품들은 제가 채널에서 많이 소개했죠. 법랑 식기류들은 기본적으로 트렌디한 느낌을 주는 게 가장 큰 장점이고요. 플라스틱보다는 안전하고 유리나 도자기보다는 가벼워서 휘뚜루마뚜루 사용해도 되는 건강한 식기이죠. 법랑은 철의 강인함과 유리의 청결함을 모두 갖춘 소재입니다. 무쇠의 표면에 유리의 유약지를 입혀서 철과 유리의 장점만을 모아 만든 제품이죠. 또한 법랑은 열 전도율이 높아서 빨리 끓고 또 온도를 오래 유지해주니까 특히 주전자일 때 너무 좋은 소재입니다. 세균 번식이 적고 환경 호르몬 위험도 적고요. 또 스텐 주전자처럼 연마 제거를 안쪽까지 할 필요도 없고요. 가볍게 세척 후 바로 사용하실 수 있는 것도 큰 장점입니다. 워낙 법랑의 이 외부 유리층은 변색에도 강하고 색 배임도 없지만 또 주전자에다 차를 끓여 드시는 분도 많기 때문에 후지호로의 내부는 짙은 색상으로 되어 있고요. 겉부분은 이렇게 파스텔 색상으로 예쁘게 되어 있는데요. 이 예쁜 색상이 법랑이기 때문에 오래 유지될 수 있는 것도 후지호로의 장점입니다. 가스레인지, 하이라이트, 인덕션 모두 사용 가능하고요. 여기 아래 면적이 넓다 보니까 안정적이면서도 넓은 면적으로 열을 한꺼번에 받기 때문에 더욱 빠르게 물끓임이 가능합니다. 후지호로 내부에는 이 점 일 리터 정도 물을 담을 수 있지만 물이 끓어오르면 넘칠 수 있기 때문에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만 담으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후지호로 주전자의 가장 큰 특징은 이렇게 끝에 휘슬이 달려 있어서 물을 끓인 후에 깜빡하고 까먹을 수가 없어요. 이 휘슬 소리가 상당히 쟁쟁해서 재밌고 감성적이면서도 많이 깜빡하시는 분들 절대 깜빡할 수가 없는 사운드입니다. 색상은 이 다섯 개가 다 너무 예뻐요. 우리 집은 당연히 화이트지 하다가도 이 옐로우 베이지 보면 약간 앤틱한 느낌까지 주고요. 이 스모크 블루는 약간 오묘하고 광석 같은 느낌도 줘요. 그래서 부엌에 있으면 신비로운 느낌까지 줍니다. 애쉬 핑크랑 그린도 이 파스텔 톤을 너무 잘 잡아서 촌스럽지 않게 주방에 두어도 식탁에 두어도 너무 예쁨을 뽐내고 있습니다. 꼭 물을 끓이지 않는다고 해도 부엌에 두기만 해도 부엌을 화사하게 만드는 우리 집 이템이에요. 안전하면서 마감이 너무 깔끔하고 잘 만들어졌으면서 감성까지 챙길 수 있는 후지호로 주전자로 우리 부엌도 예쁘고 감성적으로 가꿔보세요. 좋은 건 함께 써요. 감사합니다.